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또 잘 지내셨습니까? 어때요? 지난주에 어깨 운동 하셨는데 좀 그 후에 어떠셨나요? 약간 힘들지 않았나요? 저도 사실 좀 힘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좀 쉽진 않은 운동이었을 것 같은데 어쨌거나 저희가 이 과정 중에 나타나는 이런 통증이나 좀 어려움들은 여러분들이 몸이 적응되는 가운데 좀 여러분들께 유익함을 주기 때문에 크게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운동을 따라오실 때 여러분들께서 기본적으로 갖고 계시는 좀 질환이 있거나 너무 힘들다 그러면 그 횟수를 줄여주거나 제가 이제 운동 지도 중에 말씀드리는 그 좀 가이드라인을 따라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먼저는 여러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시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먼저는 저희가 벌써 8주예요. 자, 이번 주, 다음 주, 그 다음 주면 이제 10주차가 마무리가 됩니다. 정말 좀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안타까운 것은 요즘 우리 코로나가 다시 조금 많아지고 있어요. 코로나 감염이 좀 더 심각해져 가고 있는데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개인 위생관리도 잘 하시고 또 방역 철저히 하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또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더욱 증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우리가 팔 운동을 할 겁니다. 팔이라 하면 여러 부위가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크게 팔의 앞에 있는 bicep, 이두근이라고 하죠. 이 바이셉스하고요, 또 triceps, 삼두근이라 합니다. 이 운동을 오늘은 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운동할 준비 되셨나요? 특히 오늘 운동할 때는요, 여러분들 대개 의자, 좀 튼튼한 의자하고요, 수건, 또 너무 짧지는 않은 좀 넉넉한 길이의 수건을 준비하시면 오늘 운동하는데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거 꼭 여러분들 준비하셔서 같이 오늘 또 유익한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떤 운동부터 시작하죠? 바로 준비 운동입니다. 함께 준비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오늘의 운동은 우리가 팔 운동이에요. 그래서 상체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우리가 걷기 그리고 제자리 뛰기를 비롯해서 상체를 스트레칭하는 운동들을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지난 시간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왜냐하면 쓰는 근육들이 비슷하기 때문에 또 우리가 사용하는 몸의 신체 부위들이 비슷하기 때문인데요. 자, 그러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제자리 걷기부터 시작할게요. 제자리 걷기 60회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지난 시간에는 이거보다 두 배를 더 했었죠? 뭐 더 유익할 것 같아요. 자, 다음은요, 제자리 뛰기입니다. 제자리 뛰기는 120회. 이렇게 제가 두 발을 우리가 두 번 뛸 때마다 하나씩 세니까 60회 끝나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호흡 정리할게요. 자, 좋습니다. 우리 오늘도 역시 우리가 손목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손목 스트레칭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손목 한번 돌려볼게요. 손목을 돌려보겠습니다. 자, 억지로 크게 막 꺾을 필요는 없습니다. 손목이 돌아가는 범위가 자연스럽게 있어요. 그 범위에 여러분들이 그 범위 안에서 이 손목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처음에 이렇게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겁니다. 반대쪽으로요. 자, 좋습니다. 한번 깍지 끼워서요. 쭉 한번 뻗어볼게요. 자, 한 번 더요. 쭉.
자, 손목을 털어보겠습니다. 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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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랑. 자, 이렇게 손바닥이 하늘을 향해서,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컴퓨터를 좀 많이 해서 그런지 이렇게 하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늘 컴퓨터 이렇게 이 동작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 긴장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저와 비슷하다면 이렇게 손목을 평상시에 스트레칭하고 풀어주면 굉장히 여러분들 시원하고 또 많이 긴장이 풀리게 될 거예요. 자, 뒤집어서요. 자, 다음은 어깨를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요, 우리 어깨 돌리기부터 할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정리 운동을 했던 어깨 돌리기 기억나세요? 자, 우리 쇄골에 또는 쇄골의 끝에 어깨에 가까운 곳에 우리가 손을 얹었어요. 그리고 원을 그리면서 돌렸습니다. 자, 돌릴 때는 특징이 있었죠? 굉장히 천천히 하더라도 크게 크게 돌렸습니다. 자, 앞서서 우리가 이 손목을 스트레칭 했던 것처럼 어깨도 이렇게 도는 범위가 있죠? 이 범위를 최대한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움직이는 범위 내에서 움직여주는 겁니다. 자, 한 방향으로 5번씩만 하십시오. 자, 반대로요. 5. 자, 또 어깨를 활짝 열기 위해서 여러분들 뒤에서 이렇게 손 깍지 끼워서요. 자, 가슴은 내밀고요. 자, 어깨를 쫙 열어주겠습니다. 팔 깍지 낀 상태에서 팔을 살짝 들어주시면 돼요. 쭉 위쪽으로 한번 이렇게 쭉 들어줘 보시면 돼요. 자, 쭉. 한 번 더. 쭉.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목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 스트레칭은 항상 저희 하는 거 있었죠. 우리가 했던 게 있습니다. 자, 좌우로 바라봤고 또 아래 위로 고개를 숙이고 또 올려주는 동작을 했습니다. 자, 먼저 위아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연스럽게 깍지를 끼워주시고요. 머리 뒤에서 쭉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데 너무 세게 꽉 누르지 마시고요. 처음이니까 지금은 가볍게 그냥 여러분들 어깨에 힘을 빼면서 그냥 깍지를 낀 상태에서 쭉 눌러주기만 하세요. 억지로 힘 너무 꽉 줄 필요는 없어요. 자연스럽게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하나, 호흡은 내쉬고요. 둘. 자, 올릴 때는 어떻게 했죠? 우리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턱을 살짝, 이것도 너무 세게 올리지 마시고요. 가볍게 자연스럽게 좀 가이드를 해준다 느낌으로 쭉 올려주시면 돼요. 후 해주시고요. 자, 한 번 더요. 하나, 둘. 자, 올려줄게요. 바로. 자, 다음은 좌우의 목 근육을 풀어주겠습니다. 먼저 자, 여러분들 기준으로 해주시고요. 왼쪽을 쭉 자연스럽게 바라보시고요. 쭉 하나, 자, 5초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 오고요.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곳의 반대, 목 근육이 쫙 스트레칭이 된다는 느낌을 잊지 마시고요. 자, 반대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운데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음은 우리 항상 했던 거 있죠? 등의 근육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앞에 뻗어주시고요. 왼팔을 이용해서 팔꿈치 뒤쪽을 이쪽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서 등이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당겨주면 이 등이 쫙 열리겠죠. 그러면서 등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겁니다. 자, 하나, 후 하면서요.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한 번씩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저는 어제 잠을 좀 불편하게 자서 그런지 굉장히 지금 스트레칭 하고 있는 순간이 굉장히 저에게 유익한 <laughs> 시간 같습니다. 자, 마지막은 또 허리, 우리 전체적으로 스트레칭 서서 윗몸을 앞으로 구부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엔 가볍게 그냥 팔을 쭉 떨궈 주시면 돼요. 항상 뒤에 다리가 펴지는 거 유지하시고요. 머리도 이렇게 당겨서 숙여주세요. 그래야 목 부위까지, 등의 위에 그리고 목 부위까지 또 쭉 스트레칭이 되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다리를 좀 당겨서 더 깊이 스트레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자, 오늘 팔 운동을 위한 우리가 준비 운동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자, 그러면 본 운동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수행할 운동은요, 바이셉스 푸시업이라는 동작입니다. 자, 푸시업 우리 지난 시간에도 했고 그 전에도 했었어요. 팔굽혀펴기 동작입니다. 근데 그 앞에 바이셉스라는 말이 들어갔죠. 이 바이셉스는 우리 이두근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 이두근을 이용하는 푸시업, 바로 팔굽혀펴기라는 그런 겁니다. 자, 한번 동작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동작은 우리가 무릎을 꿇고 할 거예요. 무릎을 땅에 댄 상태에서 할 겁니다. 왜냐하면 조금 난이도가 있는 동작이에요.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는 너무 쉽다, 아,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만약에 느껴지신다면 무릎을 꼭 댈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무릎을 대는 것부터 한번 여러분들께 낯선다면 꼭 무릎을 대고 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팔굽혀펴기 할 때는 어땠어요? 이렇게 했었죠? 이 자세로. 맞죠? 이렇게, 이렇게. 자, 손을 한번 여러분들 위치에서 봐주세요. 제 손에 손가락이 다 앞쪽을 향해 있죠? 자, 이 바이셉스 푸시업이라는 것은 이게 돌아갑니다. 지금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제 팔을 이쪽에서 이렇게 돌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른손, 왼손. 자, 먼저 이걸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팔굽혀펴기 기본은 이렇게 손을 놓고 합니다. 그래서 손가락이 여러분들 앞쪽으로 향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엎드리게 되면 여러분들 머리 방향 쪽으로 손가락이 향하게 됩니다. 근데 이 바이셉스 푸시업이라는 것은 이렇게 손을 돌려서 놔요. 그래서 엄지를 보시면 돼요. 엄지가 오른손은 3시 방향, 그리고 왼손의 엄지는 9시 방향이 갈 수 있도록 잡으면 됩니다. 자, 이거 기억하시고요. 이것 하나 기억하시면 돼요. 이것 말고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또한 항상 여러분들 놓치기 쉬운 것은 이 자세예요. 자세가 상체가 꼿꼿하게 반반하게 유지가 돼야 된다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저는 먼저 이 자세로 잡아서 해볼게요.
자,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누운 상태에서 해볼게요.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이해되세요? 이렇게 손을 돌려서 놓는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신경 쓰시면 돼요. 자, 여기서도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보시는데, 아, 손목이 너무 아픈데? 평상시에 손목이 안 좋아서 손목이 너무 아프다 그러면 이것은 좀 무리가 되니까 따라하지 마시고요. 또는 어깨도 너무 아프다 그러면 무리가 되기 때문에 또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할만하다 그러면, 특히 그러니까 무릎을 대고 하시라는 이유가 그건데, 무릎을 대고 하면 조금 더 여러분들께서 수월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만하다 그러면 해보시고요. 또 근데 이게 몇 개를 많이 했더니 힘들다 그러면 숫자는 좀 줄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해볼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10개씩 2세트를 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 정확히 한번 잡아주면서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팔의 위치가 중요해요. 팔이 이제 놓을 수가 있는 위치가 많잖아요. 위쪽으로 올릴 수도 있고 아래로 많이 내려갈 수도 있어요. 자, 아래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힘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제 몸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어때요? 거의 직각이죠? 지금 이 손바닥하고 이 팔꿈치. 자, 제가 이렇게 어깨를 들게 되면 이제 더욱 확연하게 보일 텐데 직각이 유지가 되죠. 이 정도가 여러분들이 시작하기가 좋은 위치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팔굽혀펴기를 할 때 역시 어깨가 이 팔꿈치가 몸에서 벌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몸에서 딱 벌어지면 안 되고 몸에 붙어서 팔꿈치가 구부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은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자세 준비하실게요. 자, 저는 이미 손 위치를 이제 잡았기 때문에 일어서겠습니다. 자, 엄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3시 방향, 9시 방향. 맞는지 한번 보세요. 3시 방향, 9시 방향. 자, 그러면 가볼게요. 자, 우리 허리 어땠어요? 반반하게 등 상체 반드시 유지하고 갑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이요. 10, 바로. 자, 호흡하시고요. 자, 일반 팔굽혀펴기보다는 좀 더 힘들다는 거 여러분들 알 수 있겠어요. 자, 우리가 쓰는 부위가 사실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팔굽혀펴기 할 때랑 좀 다른 부위를 쓰고요. 그 동작 자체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자, 호흡 한번 정리하시고요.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아, 손목이 너무 아픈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숫자를 넘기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통증이 느껴지는 그 숫자를 넘어가지 마시고요. 또는 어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운동을 하다 보면 등이나 어깨 근육도 쓰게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너무 무리다, 너무 아프다 그러면 거기까지만 하시고 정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 같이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같이 따라오시면 좋아요. 자, 그래서 잠시만 쉬었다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시 한번 여러분들 팔 위치를 잘 잡아주세요. 저는 제 앞에 거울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보면서 먼저 팔 위치를 저는 잘 잡고요. 그 다음에 일어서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여러분들 준비하시고요. 준비되셨나요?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호흡 정리하시고요.
사실 우리가 맨몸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이 가끔 제한된다고 느껴질 때가 이럴 때입니다. 푸시업 동작 자체에서 오는 이 손목의 부담, 이것을 사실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럴 때는 저희가 이런 핸들이 있는 바 같은 것들을 이용하거나 다른 기구들을 이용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훨씬 더 손목의 부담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상황을 잘 주목하시고요. 여러분들이 느끼는 통증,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아, 이거 좋지 않겠다 싶은 그 판단이 맞으니까 항상 여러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여겨두시고 운동을 따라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호흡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